자, 삼각함수의 대칭성에 관한 얘기지요. 탄젠트 지금 딱 이분의 삼 주기까지 가는 겁니다. 영 등호 들어가시고요. y축각, 아, 이분의 파이가 되는 지점이 이분의 k파이일 때죠. 그 다음에 아하, x좌표가 k파이일 때 각이 파이가 되면서 제로가 되고 이분의 삼 케이파이가 될 때까지 이렇게 삼각함수가, 탄젠트 함수가 한 주기 반이 그려져 있는 겁니다. 자, 근데 문제에서 제일 핵심적인 거는 아하, 지금 y좌표가 부호가 반대인 지점을 주고 있는 거야. 다시 y좌표 y equal p가 되는 지점을 먼저 갈겨주시고 그 다음 문제에서 y equal 마이너스 p를 잡았기 때문에 부호가 반대인 점 찾아달라는 거잖아. 아, 그럼 탄젠트에서 지금 B하고 C가 한 곡선 위에 있으면서 y좌표만 딱 부호 반대입니다. 그럼 정확하게 여기 k파이, 제로에 대해서 점대칭이라는 얘기죠. 이 얘네 둘이 B하고 C가 아하, 요 x절편에 대해서 점대칭이라는 걸 아니라고 질문하시는 겁니다. 자, 첫 번째 질문입니다. 에이비 길이가 피에이 길이의 세 배래요. 얘가 일 대 삼이라는 얘기네. 근데 어어 우리가 이렇게 삼각함수에서 높이가 같은 지점을 잡으시게 되면 얘네 둘이 한 주기 관계입니다. 요 한 주기 촉촉촉촉 딱 정확하게 삼 케이, 여기 K파이네. 그래서 아, 이게 삼 대 일입니다 라는 얘기는 에이엑스좌표가 얼마였습니다? 삼분의 K파이였습니다 라는 것이고 P값 그냥 탄젠트에다 대입하시면 되죠. 그래서 탄젠트 최고차 계수도 심지어 없어. 삼분의 파이라는 얘기니까 P가 루트 삼이라는 거 바로 알 수 있습니다. 그 다음 두 번째, 아하, 요 에이씨비라는 삼각형의 넓이 구해달라고 그랬잖아. 근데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 아하, 우리가 좌표 평면에서 넓이 구해주세요 하셨는데 지금 A 요 원점 그대로 두고 B랑 C의 중점을 알고 있어. 얘네 둘이 서로 점대칭이라는 걸 알고 있어. 그럼 대칭성 미덕은 절반만 보세요라는 것이고 이 위쪽 삼각형 넓이 두 배 해달라는 얘기지요. 그래서 오씨비의 넓이 구해달라? 그냥 개소리죠. 여기 중점 M이라고 잡아주시면 아, 쌤 오엠비의 넓이가 전체 넓이의 절반인 육분의 오 파이다 라고 제시가 된 겁니다. 그래서 이분의 일 밑변의 길이가 K파이고 높이가 방금 구한 루트 삼이란 얘기네요. 숫자 조금 더럽긴 하지만 아, K값 구하실 수 있을 겁니다. 그래서 파이 파이 넘겨주시고 루트 삼까지 싹 넘겨주시면 삼 루트 삼분의 오입니다. 되네요. 그래서 두 값 더해 주십시오. 구분의 오 루트 삼이기 때문에 둘이 더해 주시면 구분의 십사 루트 삼이다 라고 어렵지 않게 구하실 수 있습니다.